헤지스 키즈 소피아 티아라 책가방 세트는 사랑스러운 핑크 색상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가방, 파우치, 신주머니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의 소지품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품질 보증 기준과 취급 주의사항이 상세히 안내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주 파스텔 세상에서 책임지고 에이에스를 제공하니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 줄 것 같네요. 헤지스 키즈 소피아 티아라 책가방 세트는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아이들이 들고 다니기 편리하며 책가방과 함께 파우치, 신주머니도 포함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특히 포장도 세심하게 되어 있어 첫 인상부터 좋습니다. 일곱 살 아이에게 적합한 크기와 디자인으로 신학기에 맞춰 미리 준비하기 좋은 선택이네요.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 가성비 또한 훌륭합니다. 헤지스 키즈 소피아 첼시 책가방 세트는 핑크 색상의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책가방과 함께 파우치, 신주머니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난 제품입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습니다. 가방의 크기도 적당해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품질 보증 기준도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